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를 째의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니시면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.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 하리요. 어머님의 희생 가히 없어라. 예, 반갑습니다. 예, 오늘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어머니의 마음이라는 곡을 천천히 배워보겠습니다. 사분의 삼 박자 F키죠. 예, F, B 플랫, 씨 세븐. 자, F키, 자, 우리가 이렇게 잡지만 어려워요. 우리 초심자를 위해서 이렇게 어, 파하고 도만 잡아도 됩니다. 아, 나 이것도 어렵다. 그러면은 요 도도 빼고 파라도 파, 파라도만 들어가면 됩니다. 파라도. 그래서 일 분 번 줄부터 예, 사 번 줄까지 나실제 주법은 단순하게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이런 식으로 잡아도 됩니다. 아니면 부드럽게, 자, 이렇게 사분의 삼 박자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B 플랫, B 플랫 코드. 자, 이렇게 저는 잡는데 이렇게 A 코드를 갖다가 그대로 샵 된 거죠. A 샵이나 B 플랫이나 같은, 자, 이런 식의 패턴인데 어, 요게 더 낫습니다. E 플랫 코드 갑자기 나오면 여기 이런 식으로 예, 치면 되고, E 플랫 하면 상당히 난이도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잡아야 되니까. 예. 자, 그래서 B 플랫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. 예, 이렇게 C 레 파, 예, C 플랫 레 파 이렇게 잡으시면 C고, 예, 예, 파라레. 자, 그 다음에 C 코드 뭐 너무 잘 알죠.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. 항상 철심 가까이. 예, 이게 포인트입니다. 그 다음에 A 세븐 코드, A로 되어 있는데, 예, D 마이너로 가는 secondary dominant, 이 차적인 세븐 코드인데, 예. A고 A의 C샵을 하고 싶다 그러면 A 코드를 이렇게 잡고 도 샵을 잡아요. 이건 뭐 어려우니까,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예. 자, 그럼 D 마이너 레파라죠. 레파라. 음, 레파라를 이 너트 부분에 가까이 하고 개화현을 쓰기 위해서 라레 파로 썼습니다. 레파라. 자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주법은 이런 식으로 세 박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아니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. 자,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어버이날 참 일 년에 한 번 오는데 음, 더 예, 전화라도 더 드리고 효도를 나름 해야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